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먼저 공지사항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젯밤에 제가 이제 고열로 인해서 이 종합병원 응급실에 갔는데 코로나 검사를 받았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어, 현재 지금 격리 어제부터 들어갔고요. 이번 주 금요일까지 격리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다행히 또 방에서 어, 영상을 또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영상 만드는 데는 무리가 없지만 또 열도 내렸어요. 예, 어제 응급실에 갔기 때문에 이 해열제 성분이 들어간 링거 주사를 맞아서 지금은 뭐 크게 이상은 없습니다만, 어, 엘친마당은 제가 이제 컨디션이 더 나빠지면 안 되니까 어, 무리하지 않기 위해서 어, 업로드를 좀 쉬어가야겠다 판단을 해서 트윈스볼 투나잇 그리고 또 준비한 영상들은 업로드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예정이지만 다음 주에 한해서 엘친마당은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얼른 회복을 할 테니까요. 네, 트윈스볼 투나잇 계속해서 어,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트윈스볼 투나잇 어, 엘지 트윈스가 사 연승을 거두게 됐습니다. 한화이글스를 상대로 사 대 일의 승리를 거뒀는데 어제 경기가 좀 어수선했죠. 어, 타격방에 오심도 나오기도 했고 또 십이 회에는 이 박해민 선수와 어떤 권영철 주심 간의 언쟁, 어, 권영철 주심 갑자기 와가지고 시비를 거는 어이없는 또 행태가 있었는데 어쨌거나 이런 것들을 또 극복하고 어제 연장 승부를 해서 힘들었을 텐데 또 오늘 선수들이 집중을 잘해서 한화를 상대로 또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었던 경기에서 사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유지를 하고 중요한 문학 삼 연전을 기다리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사 대 일로 승리를 거뒀는데요. 김윤식 선수가 육 이닝 무실점 시즌 삼 승을 기록을 했습니다. 김윤식 선수는 항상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경기에서 잘 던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좋은 피칭을 해줬고, 신민재 선수 오랜만에 스타팅으로 나왔는데 멀티히트를 기록을 했고, 김현수 선수 사 타수 이 안타 일 타점, 오랜만에 김현수 선수의 장타가 좀 나왔고요. 정우영 선수가 일 이닝 케이케이케이, 어, 무실점 홀드를 기록했고, 대타로 나온 박해민 선수의 쐐기 이 타점 적시타에 힘입어서 엘지트윈스 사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첫 번째로 일단 김윤식 선수의 피칭을 보면은요, 지난 화요일에 정말 걱정을 했죠. 예, 삼 이닝 오 실점. 다만 이제 내용도 좋지 않았지만 염경엽 감독은 그래도, 어, 주위의 등판을 위해서 아무래도 퓨처스의 선발 자원이 좀 마땅치 않기 때문에, 어, 삼 이닝 오 실점을 했고 또 마흔다섯 개의 공을 던졌습니다. 그래서 김윤식 선수를 오늘 등판을 위해서 좀 빨리 내렸고, 결국에는 어, 이 조치가, 어, 좀 영향이 좋았지 않았나. 예, 오늘 일 회 채은성, 이 회 박정현, 사 회 노시환을 상대로 모두 오, 사, 삼 병살타로, 어, 병살을 세 개나 또 같은 코스로 또 초반에 잘 잡아내면서 오늘 아주 무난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. 육 이닝 무실점 시즌 삼 승을 거뒀고, 원래 김윤식 선수가 이 개막 두 번째 경기죠. 시즌 첫 등판에서는 박동원 선수와 호흡을 맞췄다가 결과가 좋지 않았고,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김기연 선수 전담 포수를 썼는데 요번에 한번 또 변화를 줬거든요. 박동원 선수와 호흡을 맞췄는데 이 박동원 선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육 이닝 무실점 내용이 좀 달라졌고, 이런 게 또 김윤식 선수는 뭐 지난해에도 허도환 선수와 나왔을 때 더 내용이 좋았으니까 이런 게 이 선수에게는 좀 더, 어, 전담 포수의 영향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뭐 아마 김기연 선수는 이렇게 되면은 이지강 선수나 다른 선발 투수랑 또 호흡을 맞추면 되니까, 예, 박동원 선수랑 또 이제 전담 포수 체제가 바뀌겠죠. 박동원 선수도 이제 체력적으로 좀 힘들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좀 쉬어줘야 되니까, 어, 그래서 박동원 선수의 호흡이 오늘 상당히 좋았고요. 예, 김윤식 선수도 다시 반등할 수 있는 피칭을 해주면서 다음 주에는 이제 기아전에 던질 예정인데 김윤식 선수 또 고향 땅에서 계속해서 호투를 좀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. 본인에게도 굉장히 좀 중요한 시기죠. 어, 항저우 아시안게임 예비 엔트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의 피칭처럼만 해준다면 충분히 또 팀을 위해서, 어, 또 좋은 피칭을 해줄 것이라 보고요. 어, 지난해에도 이제 요맘때부터 슬슬 컨디션이 올라왔기 때문에 김윤식 선수가 이 정상 궤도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퐁당퐁당 하지 않고. 자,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김현수 선수의 장타. 어, 일 회 말 원아웃에 문성주 선수가 중전 안타를 치고 나가고, 김현수 선수가, 어, 특유의 이제 회전, 허리 회전. 그동안에는 저런 이 몸통 회전이 없었거든요. 아무래도 허리 부상 여파로 인해서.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결국에는 풀스윙이 나오면서 우중간 쪽에 일 타점 이 루타, 그리고 또 문성주 선수가 세 베이스를 돌아서 홈까지 들어옵니다. 오늘 문성주 선수 베이스 러닝 면에서 아주 칭찬해줘야 될 부분이 많죠. 어, 넉점째 낼 때도 이제 이 루까지 도루를 한 이후에 추가 득점의 주인공이 됐고, 이 일 회 상황에서도 이 박용근 코치도 잘 봤지만 문성주 선수가 또 과감하게 홈까지 파고든 게, 물론 하나의 릴레이 플레이가 잘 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를 해줬고, 김현수 선수가 오랜만에 정말 장타를 기록했는데 사월 이십구일 잠실 기아전 션 앤더슨 상대 이 루타 이후에 첫 장타고요. 오월에는 단타만 기록하고 있었는데 오월에 첫 장타를 이 이 루타로 기록을 했습니다. 그래서 김현수 선수도 이제 다음 주가 더 중요하고 또 다음 주에는 문학 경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김현수 선수가 지금 타이밍에 장타를 쏘아 올렸다는 거 꽤 좋은 타이밍에 이 적절한 시기에 장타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그리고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분수령이 될 수 있는 육 회였습니다. 김현수 선수 다시 한번 안타를 치고 나갔고 오스틴 딘의 좌전 안타로 노아웃 일, 이루 상황에서 문보경 선수가 희생번트를 성공을 시킵니다. 아무래도 이 페냐의 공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추가점을 낼 때 한 점을 낼 야구를 좀 추구를 한 것 같은데, 어쨌든 간에 원아웃 이, 삼 루가 됐고 박동원 선수가 삼진으로, 어, 투아웃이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재원 대신에 오지환을 씁니다. 아무래도 뒷타자가 김민성이기 때문에 이재원 선수를 상대로 좋은 볼을 안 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런데 여기서 이재원 선수가 계속 나쁜 볼을 따라가다 보면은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공을 더 잘 고를 수 있는 오지환 선수를 선택을 했고, 벤치에 있던 오지환 선수 볼넷으로 출루를 합니다. 그리고 엘지 트윈스에는 한 명의 대타 카드가 더 대기하고 있었습니다. 오늘 휴식을 취한 박해민 선수인데요. 박해민 선수가 사실은 어제 좀 연장 승부 가는 과정에서 지치기도 했고, 또 십이 회에는 어, 갑자기 권영철 심판이 시비를 털어가지고, 예, 조금 어, 화도 내는 모습이었는데, 그 와중에도 또 존댓말을 써서 예의를 지키는, 어, 박해민 선수의 좀 멋진 모습이 있었는데, 박해민 선수가 오늘 염경엽 감독 인터뷰에서는 뭐 어제 일과는 무관하다, 어, 다 그렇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, 박해민 선수가 잘못했다, 어, 대들었다, 이런 게 아니라 충분히 아쉬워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했고, 오늘 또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 있으니까 벤치에서 경기를 출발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박해민 선수가 또 중요한 타석에서 이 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삼 대 영, 어, 달아나는 점수를 만들어줬고요. 어, 이후에 이제 다이빙 캐치도 중견수 수비로 또 박해민 선수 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, 어쨌거나 이 경기의 중요도를 봤을 때 이 적시타 승리 확률을 높이는 그런 안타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대타 작전 두 개가 성공을 하면서 엘지 트윈스 삼 대 영으로 달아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정우영 선수 한화와의 이제 시리즈 첫 번째 경기에서 홀드를 기록하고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, 류지현 전 감독과의 인터뷰에서 자기 폼을 이제 한 달 안으로 찾겠다, 어, 이번 달 안으로 찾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어제 하루 쉬고 다시 올라왔습니다. 두 번째 투수로 나왔는데 채은성 선수를 이제 초구에, 어, 몸에 맞는 볼로 출루를 허용했고, 이후에 노시환 선수를 상대로 투심 루킹 삼진, 김인환 선수를 상대로 또 루킹 삼진, 그리고 이제 이도윤 선수를 상대로 헛스윙 삼진 잡아내면서 케이케이케이를 기록을 했는데, 한화이글스가 정우영 선수에게 약점이 될 수 있는 왼손 타자인 김인환과 이도윤을 투입을 했는데 계속해서 삼진을 잡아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정우영 선수가 일 이닝 삼 탈 삼진 무실점, 어, 케이케이케이로 이닝을 정리를 잘했는데, 한 경기 세 개의 탈삼진은요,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대전 한화전 이후에 처음입니다. 정우영 선수가 아직 더 지켜봐야 하는 건 맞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시즌 초반보다는 훨씬 이제 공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계속 잘 던지는 걸 이어가는 게 중요하죠. 또 중요한 상대와의 맞대결이 있으니까 에스에스지와 기아와의 맞대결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피칭을 오늘 또 마지막 공은 또 슬라이더였으니까 예, 슬라이더 투심을 잘 섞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선수 칭찬을 또 저는 해보고 싶습니다. 바로 신민재 선수인데요. 신민재 선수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삼성전 이후로 약 이 년 만에 선발 출장을 가져갑니다. 어, 오늘 오지환 선수, 박해민 선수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신민재 선수가 이 루에, 김민성 선수 유격수에 들어왔는데 오늘 멀티히트를 기록했어요. 좌전 안타 하나, 또 삼 루 쪽에 내야 안타 하나로 굉장한 또 컨택률을 보여주고 있고 또 십삼 타수 칠 안타 오 할 삼 푼 팔 리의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선수는 컨택도 좋지만 역시 수비에서 생각보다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게 이 루 쪽에 김민성 선수랑 신민재 선수를 쓰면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오늘 안정된 이 루 수비를 보여줬고 일 루수 오스틴 맞고 튄 땅볼 타구를 잘 잡아가지고 넥스트 플레이 연결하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오사삼 병살타가 나왔을 때 문보경 선수의 송구를 받아서 바로 일 루까지 연결하는 게 공 빼는 속도도 빠르고 송구도 이제 낮게 깔려서 강하게 갔거든요. 이 서건창 선수의 송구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 이 서건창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언더로 나가기 때문에 송구에 이렇게 높낮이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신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로 가기 때문에 일자로 송구가 돼서 더 빠르고 정확한 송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처럼만 신민재 선수 계속 보여준다면은 앞으로 이 루로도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. 김민성 선수가 사실 들어갈 자리가 많잖아요. 삼 루, 유격수, 일 루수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김민성 선수가 당연히 주전 자리는 꿰찰 수 있지만 김민성 선수도 이제 뭐 다른 포지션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이 선수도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좀 쉬어야 될 때는 신민재를 스타팅 이 루수로 쓰면서 또 타석에서는 좋은 컨택을 기대할 수가 있고 수비에서는 또 안정적인 이 루 수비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선수의 활용도를 좀 높였으면 좋겠어요. 오히려 이제 대주자로 나올 때가 더 불안한 신민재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엠브이피 김윤식 선수입니다. 오늘은 사십칠 번 등번호에 걸맞는 피칭이었습니다. 오늘 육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이었고요. 시즌 첫 삼 피안타 이하 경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김윤식 선수의 육 이닝 이상 하면서 무실점한 경기는 지난해 구월 이십칠일 대전 한화전 이후에 처음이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전에 또 강한 모습을 김윤식 선수가 보여줬고요. 또 오늘처럼만 쭉 던져서, 어, 계속해서 엘지 선발진의 국내 선발도 결코 약하지 않다는 것을 김윤식 선수를 필두로 이제 임찬규 선수, 또 이지강 선수, 돌아오는 이상영, 이민호, 손주영 이런 선수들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김윤식 선수의 아주 훌륭한 피칭을 봤던 것 같습니다.
자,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지만, 어, 그래도 여러분과의 약속 놓칠 수 없기 때문에 또 컨디션이 괜찮습니다. 정말. 예, 그래서 또 계속해서 영상을 정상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, 또 엘친마당은 잠시 쉬어가지만 또 트윈스볼 투나잇과 다른 영상을 통해서 엘지 트윈스의 소식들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트윈스볼 투나잇 V three 여러분 고맙습니다.